중국어를 좋아하고 중국어를 공부하며 중국어를 잘 하고 싶은 중국어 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JRC HSK 대표 강사 핵심콕콕 양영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내용은요. 우리가 4급, HSK 4급 쓰기 1부분 문제에서 어순 배열이 있는데 이 어순 배열 문제, 기출문제 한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사실 혼자 푸셔도 이 문제는 아마도 잘 풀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저의 강의의 특징은요, 그냥 기출문제 하나하나를 풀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기출문제의 특징을 잡아내서 거기와 관련하여 앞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한꺼번에 같이 공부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쉬운 문제네, 안 들어봐도 알겠어? 이게 아니고 뒤에 뭔가가 더 나올 거야. 이를 통해서 앞으로 나올 문제를 혹은 중국어의 중요한 내용들을 더 알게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강의를 관심 깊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끝났을 때 나 오늘 뭐 학원에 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가볍게 동영상을 보기만 했는데 뭔가를 더 배웠다. 나의 중국어가 더 튼튼해졌다 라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4급 쓰기 1부분 어순 배열 문제인데요. 잠깐 어떤 풀이 순서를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문제 어순을 가지고 주어, 동사, 그렇죠, 얘가 목적어, 혹은 동사 대신에 이제 형용사도 올 수 있으니까 형용사가 오면은 목적어가 오지 않게 되죠. 일반적으로 우리 영어와 비슷하다라고 말하게 되는 이 문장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보통은 주어를 먼저 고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고요. 가장 먼저 골라야 할 것은 바로 술어입니다. 자, 대답하세요. 그러면 어떤 품사가 술어가 되느냐? 그렇습니다. 동사나 형용사가 술어가 되며 뭐가 다른데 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취할 수 있지만 형용사는 목적어를 취할 수 없다. 이런 특징이 있죠. 오케이. 자, 먼저 술어를 먼저 구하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뭘? 목적어를 고릅니다. 알겠죠? 왜냐하면 만약 그 술어가 동사가 술어가 되었다면 그 뒤에 따라올 수 있는 목적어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남는 단어 중에서 마지막으로 주어를 고르는 게 좋겠죠. 물론 어떤 문제는 제시어를 딱딱 보자마자 주어가 뭔지를 느낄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굳이 이런 순서에 맞추지 않고 주어를 먼저 생각해도 되지만, 하지만 내가 그 문제의 정확한 정답을 모르는 상태에서 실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실수를, 조금의 실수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나름의 원칙, 순서를 가지고 술어를 먼저 푼다라는 순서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시험이라는 게 결국은 누가 더 꼼꼼하고 세심하냐, 방심하지 않느냐, 여기에서 점수가 좋고 나쁘고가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가장 정확한 풀이 순서를 하나 미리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주어, 술어, 목적어 중에서 술어, 그 다음에 어디? 목적어, 그 다음에 어디? 주어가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요, 이제는 실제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家人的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은 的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아마도 가족의 무엇, 아마도 여기 뒤에는 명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고요. 姐姐的决定, 누나의 결정, 언니의 결정, 이 자체가 하나의 명사구라고 인식을 하게 돼요. 아시겠죠? 왜냐면 결정으로 끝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支持는 뭔가요? 지지하다라는 뜻이니까 동사겠네요. 그 다음에 没有得到라는 것은 没有와 得到를 합친 말입니다. 여러분 得到라는 것은 어떤 좋은 것을 얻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도움을 받다, 도움을 얻다면 得到帮助라고 하거든요. 그럼 没有는 과거 부정이죠. 얻지를 못했다. 요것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무엇을 얻지를 못했다니까 여기에 맞는 명사가 목적어가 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떤 동사가 있나요? 얘도 동사지만 得到 얘도 동사였죠. 그렇죠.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중국어에서 동사는 형태의 변화 없이 명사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여러분들 그 죽다를 뭐라 그래요? 死라 그러죠? 他死了, 그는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死가 형태의 변화 없이 명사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죽음은 이런 말 할 때요. 他的死, 그 다음에 重于泰山, 重于는 뭐뭐보다 중하다라는 뜻인데 태산보다 무겁다. 그의 죽음이 매우 슬프고 큰 일이었다라는 의미가 돼요. 다시 해볼까요? 他的死, 그의 죽음은. 他的死, 원래 死라는 것은 죽다라는 동사이지만 여기에서는 명사처럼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의 죽음은 어떠하다? 태산보다 무겁다. 이때는 뭐가 됐다? 명사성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형태의 변화 없죠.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좀 다른 걸 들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 笑가 뭐예요? 笑는 웃다라는 겁니다. 동사죠. 동사입니다. 하지만 얘를 다르게 제가 써볼게요. 명사의 느낌이 나도록, 다시 말하면 명사의 기능을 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笑是一种很好的健身运动이라고 할 거예요. 얘가 따라오는 속도가 健身, 健身이라는 것은 헬스하다, 건강하게 하다라는 뜻이었죠. 健身运动. 어때요, 여러분들? 이때 해석하면 웃다는이 아니고 웃음은 이라고 되겠죠. 일종의 아주 좋은 건강 운동이다. 여기서는 원래 동사였지만 여기서는 무슨 기능을 하고 있다? 명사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즉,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뭐냐면은 중국어에서 동사는 오직 동사적으로만 쓰여진다? 그게 아니다. 영어와 혹은 우리 한국말과는 달리 죽다, 한국말의 경우는 죽다는 죽음 이 형태로 변하죠. 영어의 die는 dying 혹은 to die 이렇게 형태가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국어는 동사도 형태의 변화 없이 명사처럼 쓸 수 있다 라는 것을 일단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 아까 得到 얻다라고 했을 때 무엇을 얻다, 목적어에 해당되는 단어가 의미상 봤을 때 뭐가 좋아요? 그렇습니다. 支持가 알맞다는 거죠. 그래서 没有得到支持 하게 되면은 지지를 받지 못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맞죠? 그러면 남은 단어를 어떻게 해볼까요? 姐姐的决定 있고 家人的가 있습니다. 맞죠? 그러면은 家人的 뒤에는 아까 명사와 결합시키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여기서 결합할 만한 의미적으로 결합할 만한 단어는 누구? 바로 가족의 지지가 되겠죠. 따라서 얘가 주어가 될 수밖에 없으며 没有得到가 동사가 되겠고 목적어가 바로 뭐? 大家的家人的支持 가족의 지지를 뭐 어떻게 했다? 没有得到 얻지를 못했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겠죠. 姐姐的决定. 아, 오케이. 언니 혹은 누나의 결정은 没有得到 얻지를 못했다. 家人的支持. 오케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가지 중국 특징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중국어에서 동사는 명사처럼 기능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여러분들? 支持가 원래는 지지하다라는 거잖아요. 나는 널 지지해, 나는 널 응원해라고 할 때 我支持你라고 하잖아요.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국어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감사하다 뭐라고 하죠? 谢谢라고 합니다. 혹은 感谢가 되겠죠? 谢谢.
그 다음에 뭘 감사하냐? 당신의 你的 무엇? 지지, 支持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죠? 영어와 한국어와 달리 중국어의 특징, 동사의 특징은 뭐다? 형태의 변화 없이 명사처럼 쓸 수 있다. 알겠죠? 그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실은 문제는 사실 간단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 안에 중요한 중국어의 특징, 어법적 특징, 중국어의 특징 이것을 같이 알아두면은 나중에 이것뿐만이 아니고 좀 응용될 수 있는 문제들까지도 훨씬 부드럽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까지가 기출문제였고요. 이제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 문제를 하나 여러분들 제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을 잠깐 멈추시고 제가 제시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그리고 저의 설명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자, 화면 정지하시고요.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잘 풀어보셨죠? 어때요? 의외로 이게 쉬운 줄 알았는데 좀 복병이 있거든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저의 설명을 잘 들으시면요. 아, 내가 몰랐던 중국어가 이거였구나 라고 한 단계 더 발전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일단은 제시어부터 보면 肯定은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肯定은 무슨 뜻이냐? 부사로서 뭐예요? 틀림없이라는 뜻이죠. 틀림없이. 그 다음에 他的工作는 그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同事. 同事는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동료가 되겠고 이 的가 있는 걸로 봐서 뒤에는 아마도 명사가 따라오면 좋겠다. 그래서 동료의 무엇이라고 해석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获得了 이게 획득하다, 좋은 것을 얻다라는 뜻이었죠. 그렇다면 얘는 일단 了도 있고 하니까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그러면은 일단 제가 술어를 먼저 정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获得了 얻었다 뒤에 올 만한 목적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뭘 얻었을까요? 틀림없이를 얻었다? 오히려 얘는 틀림없이 얻었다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 느낌에는. 왜냐면 얘가 부사니까 동사를 수식하면 좋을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그의 일을 얻었다. 이것도 역시 어색하고요. 그 다음에 동료의 것을 얻었다. 역시 불완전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파악한 이 제시어의 뜻 중에서 우리가 뭔가 모르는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일단 답부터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他的工作 그의 일은 获得了 얻었다. 同事的肯定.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바로 이거죠. 자, 肯定이라는 이 단어의 정체가 뭐냐? 아까 우리가 공부하기로는 틀림없이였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는 틀림없이 알고 있다 라고 할 때 他肯定 틀림없이 知道 알고 있어. 이런 말이 가능하겠죠. 우리가 肯定을 볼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뜻이 바로 이렇게 쓴 肯定입니다. 동사 앞에 와서 확신을 나타내니까 틀림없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봐도 여기는 틀림없이가 아닌 것 같다. 다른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肯定은 어떤 뜻도 있냐면은 인정 혹은 인정하다라는 뜻도 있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해석은 그의 일은, 그의 업무는 获得了同事的肯定, 동료의 인정을 받았다가 되는 겁니다. 그가 일을 잘한다는 뜻이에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들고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肯定이 틀림없이 라고만 하면은 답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어떤 뜻이 있다? 인정 혹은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고, 그래서 누구의 인정을 받다라는 구조를 쓸 때는 뭘 쓴다? 获得肯定을 쓰거나 아니면 获得와 같은 뜻이지만 더 낮은 수준의 단계, 아까 첫 번째 문제를 풀 때 있었죠? 得到肯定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인정을 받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뜻밖이었죠? 아, 저런 게 있었구나. 아, 肯定이 내가 알고 있는 뜻이 다가 아니었네. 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시작할 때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통해서 자기가 몰랐던 중국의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1번 문제를 통해서는 동사가 명사처럼 쓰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듣고, 방금 2번 문제에서는 肯定이 인정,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것. 이것이 오늘의 학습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멈추지 않을게요. 저는 항상 한 발 더 나가거든요. 앞을 내다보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肯定은 사실 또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하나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肯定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肯定의 뜻은 무엇이었다? 부사로서 틀림없이라는 뜻이었다. 자, 한번 해석 가볼게요. 这次比赛, 이번 시합은 我们 우리는 肯定 틀림없이 能赢 이길 수가 있다. 이번 시합 우리가 틀림없이 이길 수 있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这次比赛我们肯定能赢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肯定의 용법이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건 여러분들 새로울 텐데요. 확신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와, 이런 뜻이 있어? 지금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쓰여지는 용법입니다. 자, 볼까요? 예문 我肯定. 일단 얘는 확신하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나는 확신해.
무엇을 확신하느냐? 이거를 확신한다라고 합니다. 그 내용이 뭔가요? 이 전체가 목적어가 되어줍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우리가 목적어라면 꼭 한 단어, 명사나 대명사만 목적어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의 문장도 목적어가 될 수 있거든요. 자, 다시. 他会马上再结婚的. 자, 그는 어떻게 곧 다시 결혼할 것이다. 재혼할 것이다. 이 사람은 상습적으로 결혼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히 어떻게 확신한다. 그는 곧 다시 결혼할 거야. 이렇게. 이거는 확신하다. 결혼할 것을 확신하다. 자, 여기서요. 하나 더 나가면요. 的는 여러분들 끝에 있는 的는 가끔 어기를 나타내는 어기조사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왜 있냐고요? 가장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앞에 会와 的가 같이 썼을 때는 이 的는 확신, 사실 강조의 어기를 나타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나만 응용해 볼게요. 여러분 성공하다 뭐라고 그래요? 成功. 좋아요. 너는 성공할 것이다 라고 해줄게요. 你会成功. 자, 성의가 좀 약합니다. 확신의 어기를 넣어볼게요. 끝에 的를 넣으면 됩니다. 会什么的. 그러니까 你会成功的 하면 훨씬 성의 있고 확신이 어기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지금 저희는 肯定이 동사로서 확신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문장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이거 해석 어떨까요? 你怎么这么肯定? 다시 你怎么这么肯定? 자, 무슨 뜻일까요? 아까 이게 무슨 뜻이 있다고? 확신하다라고 있다니까 너는 어째서 이다지도 확신하느냐라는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 마지막. 자, 여러분들 잠깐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 我肯定是他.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는 확신한다. 주어, 나는 확신합니다. 무엇을? 뒤에 있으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是他는 뭐냐요? 是他는 그녀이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나는 확신해. 무엇을? 그녀임을. 그러니까 앞에 어떤 특정한 어떤 특별한 대화 상황이 지금 빠져 있는데 여기서는 주인공이 누구이다. 혹은 어떤 일을 한 사람이 누구이다. 어떤 말을 한 사람이 그녀이다. 라는 것이 생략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만으로 해석하면 我肯定是他 이렇게 읽으셔야 되고요. 그러면 해석은 나는 확신해 그녀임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우리는 방금 틀림없이, 주로 틀림없이라고 써지는 肯定의 단어 두 번째의 뜻을 같이 공부했습니다. 무슨 뜻이 있다? 肯定은 동사로서 확신하다라는 뜻이 있다. 아시겠죠? 좋아요. 다음 갑니다. 아까 우리 했던 겁니다. 인정하다라는 뜻이었죠. 문제풀이에서. 그쵸? 예문 하나 더 볼까요? 大家都肯定了我的工作. 무슨 뜻인가요? 모두가 다 인정을 했습니다. 나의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일을 잘하고 있다. 나의 일에 성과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모두가 肯定了, 인정했다. 인정해 주었다. 이런 뜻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어떤가요? 이건 다 우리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저도 이렇게 무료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의 무엇을 얻고 싶어서 그죠? 你们的肯定을 得到获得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每个人 모든 이는 都希望 다 바랍니다. 뭘? 得到 얻기를 바라죠. 무엇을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를 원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 했던 肯定의 세 가지 뜻. 첫 번째, 틀림없이. 두 번째, 확신하다. 세 번째, 인정하다. 인정하다는 어떻게? 중국어의 특징, 동사의 특징상 명사처럼 쓸 수 있어서 得到肯定 하면은 누구의 인정을 받다라는 뜻이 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늘 기출문제를 통해서 저희가 기출문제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어떻게 이 문제의 특징을 살려서 다른 문제가 또 나올 수 있는가를 한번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자, 마지막 정리하면요. 자, 언니 혹은 누나의 결정은 얻지를 못했다. 가족의 지지를 얻지를 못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姐姐的决定没有得到家人的支持. 자, 당신의 지지에 감사합니다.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谢谢你的支持. 너의 도움에 감사합니다. 谢谢你的帮助. 중국어의 동사는 명사처럼 쓸 수 있다. 형태의 변화 없이. 자, 이 문제는 어땠나요? 그렇죠? 그의 일은 获得了同事的肯定, 동료들의 인정을 받았다. 获得는 得到의 의미와 비슷하다. 得到肯定,获得肯定. 자, 같이 외우겠습니다. 없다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의 일은 동료의 인정을 받았다. 자, 他的工作获得了同事的肯定。他的工作获得了同事的肯定. 이거였습니다. 자, 다시 자 보시겠죠? 자, 이번 시합에서 우리는 틀림없이 이길 수 있다. 어떻게? 자, 이번 시합. 这次比赛 우리는 반드시 틀림없이 이길 수 있다. 我们肯定能赢. 됐죠? 요거였지 않습니까? 그쵸? 그 다음에 뭐뭐였나요? 좀 지우고 볼까요? 자, 나는 확신해 그가 어찌할 것이라는 걸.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는 확신한다. 그가 곧 재혼할 것임을. 시작. 我肯定他会马上再结婚的. 的가 있는 이유가 뭐다? 会 때문에 있다. 会什么什么的 확신의 어귀를 넣을 수 있다. 자, 다음. 너는 어찌 이렇게 확신하느냐? 어떻게 한다고요? 시작. 你怎么这么肯定? 그 다음에 나는 확신해 그녀임을. 시작. 我肯定是她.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인정하다까지 같이 공부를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장만 보겠습니다. 누구나가, 사람들은 모두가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한다. 시작. 每个人都希望得到别人的肯定. 자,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잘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의 핵심은 뭐다? 동사는 목적어를 취하고 이 목적어가 되는 것은 명사뿐만이 아니고 동사도 목적어가 될 수 있다. 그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肯定, 肯定은 뭐다? 肯定은 틀림없이라는 뜻 말고도 확신하다 혹은 인정 혹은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저는 강남 JRC HSK 대표 강사 핵심콕콕 양용호 강사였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저와 더 가까이 만나고 싶으시면 가장 좋은 방법은요, 강남 JRC 학원으로 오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럴 수 없다라면 여러분들 저의 다음 카페로 들어오셔서 제가 제공하는 재료를 무료로 다운받고 혹은 같이 질문도 올리고 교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大家辛苦了，再见。